안녕하세요, 뽐니입니다. 오늘은 블랙 서클 렌즈에 어울릴만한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어요. 발그레한 레드 블러셔와 레드 립이 포인트인 수채화 느낌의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매끈한 피부 연출을 위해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소량만 덜어 모공과 요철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둥글리듯 발라줍니다. 얼굴의 붉은기를 커버하기 위해 초록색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얼굴 중심 위주로 발라주고 물먹인 스펀지를 이용해 두드려 밀착시켜줍니다. 컨실러를 손등에 덜어 브러쉬에 고루 묻혀준 뒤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발라줍니다. 브러쉬를 이용해 발라주면 조금 더 얇고 고르게 커버할 수 있어요. 다크서클과 코 옆, 입 주변 등을 커버해줄게요. 뽀얗고 모찌모찌한 피부를 연출하기 위해 에센스가 함유된 고체 타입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예요. 밀착력이 조금 떨어지고 컬러가 많이 밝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두드려주고 목에도 꼭 발라 컬러를 맞춰줘야 돼요. 조금 더 높은 커버력을 원하신다면 커버 버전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액상 타입 쉐딩 제품을 얼굴 외곽 부분과 콧대와 코끝, 인중과 입술 밑부분에 슥슥 그어주고 스폰지를 이용해 자연스럽게 블렌딩 시켜줍니다. 좁은 영역은 손으로 블렌딩 해주는 게 더 좋아요. 브러쉬에 파우더를 고루 묻혀 얼굴의 유분기와 과한 광을 조금 잡아주도록 할게요. 뷰러로 속눈썹을 꼼꼼히 컬링해주고 눈썹은 평소에 그리듯 그려줄 건데요. 저는 일자 눈썹을 선호하는 편이라 일자로 그려주었어요. 본인의 이목구비에 맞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펄의 밝은 아이보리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샴페인 컬러의 아이 틴트를 쌍꺼풀 경계 라인에 콕콕콕 찍어주고 손가락으로 블렌딩 해줍니다.
초코 브라운 컬러의 무펄 섀도우로 속눈썹 라인 가까이에 발라 눈이 부어 보이지 않도록 해주고 언더 삼각존도 채워줄게요. 섬유질 마스카라로 속눈썹 위, 아래 모두 꼼꼼히 발라 속눈썹을 강조해줄게요. 아이섀도우나 아이라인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속눈썹을 평소보다 조금 더 강조해주었어요. 딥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로 아이라인 꼬리 부분만 그려주도록 할게요. 부채꼴 모양의 속눈썹을 반으로 잘라 눈 양 끝부분에만 붙여주어 눈이 가로로 조금 더 길어 보이게 해줍니다. 이제 레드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요. 더샘 블러셔는 발색이 진짜 잘 되기 때문에 양 조절을 진짜 잘해줘야 돼요. 애플존 위주로 발라주어 발그레한 느낌을 내줍니다. 아까 썼던 아이 틴트를 눈 밑에 발라주어 영롱함을 더해줄게요. 마지막으로 레드 립을 발라줄 건데요. 입술 중앙 위주로 발라 음파 음파 해준 뒤 립스틱 채로 약하게 톡톡톡 두드려 발라주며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이렇게 블랙 서클 렌즈에 어울리는 발그레한 수채화 메이크업은 끝! 블랙 렌즈를 끼고 싶은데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시라면 한번 따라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 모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